오늘은 제니 놀이터였는데요. 오늘 새로운 형이 왔답니다. 어우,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, 저를 또 하시네요. <laughs>
이요. 유튜브 나오고 싶어서 그래.
어, 그러면 먼저 먼저 꿀젤리, 꿀젤리, 꿀젤리.
음.
이렇게 해줘야죠. 아니 이렇게 해줘야죠.
응.
이렇게 이렇게 잘 보여. 아니 저기요. <laughs> 이렇게 해주라고 이렇게.
아.
전 칸초 먹방입니다.
여기. 여기 쪽으로 이렇게 밀면은 이렇게 나옵니다. 보이시죠?
안 보여.
여기.
안 보인다고. 잘다 보이네. <gasps> 진짜 안 달아? 안 달아?
어우, 달아.
얼마나 닿길래. 어우 달아. 이 형 진짜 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에요.
전 모든 음식 다 좋아해요.
Oh my god.
브로콜리랑 피망 빼고요.
채소 싫어하는군요.
아, 브로콜리 좋아해요. 근데 피망은 싫어요. 파프리카도요.
브로콜리의 형은 브리티니, 브리티니사우루스.
브로콜리, 브로, 브로콜,
브로콜리 형은
브로콜리 근데 나무같이 생겼어요.
당연하지. 나무가 아니라 헤어스타일. <laughs> 난 브로콜리. 전 이제 칸초 먹방. 하나, 둘, 오, 뜯어졌다.
<laughs> 바로 날려갔네.
그러면 제비뽑기.
어우, 어우, 어, 어우, 달달해.
뭐 나왔나요? 잠깐만, 이거는 그 뭐였더라? 이게 누구였더라?
깐초 캐릭터.
아니,
어우, 달달해.
얘가 얘가 초니, 초니, 초니예요. 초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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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리, 초리, 초리. 아니, 조리?
조리. <laughs> 조리한다 해가지고 조리.
초, 초니, 초니. 아, 아니, 아니, 아니다. 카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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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르르, 카니.
카니 여자.
아니야, 카니 남자야.
음.
여기 써 있어요, 여기.
오케이. 음, 달라.
어우, 찐득. 어우, 더러워.
어, 찐득하고 뭔가가, 아, 너무 달아.
안 먹어도 돼, 이거 먹어.
으, 달아.
아, 이거 찍어 먹어봐.
응?
아, 찍어 먹어봐. 얘가 디저트를 해줄게.
오케이. 와, 너무 깐초가 갑자기. 그치, 나도. 난 맨 위에다. 이렇게 정확하게 맞춰야겠어.
응. 이거 먼저 맛 좀 봐줘.
응.
꿀을 올렸어요.
아, 흘려. 꿀이야, 꿀. 어때?
아우, 뭔가 깐초 맛이 나는데 꿀 맛은 전혀 안 나고 깐초 맛만 나요.
Go away. 저, 저는 위에다가 뿌려볼게요.
깐초 맛만 나요.
맨 위. 맨, oh my.
꿀 맛은 아예 사라졌어요. 깐초 맛밖에 안 나요. 그냥 깐초만 먹는 게 나아요.
맞아요.
주의.
<gasps> 아이씨. 만졌어, 실수.
음,
먹방 찍을 때 이러지 않아요? 맛있겠지?
그럴 수도. 어때? 아무 맛, 깐초 맛밖에 안 나.
깐초 안에 꿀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?
그래?
응, 잠깐만.
아, 이 정도. 양보, 아! 아니야, 깐초. 그냥. 그냥 아예 깐초 맛. 어우. 쫀득이. 이건 쫀득이. 너무 쫀득쫀득해서 달고.
초코에다가, 초코에다가 뿌리면 어떡할 거야?
음.
어떡하지? 어떡하지? 어떡하지?
먹방 찍을 때 이런 거 있잖아. 아스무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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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민이 지나갔어. 하민이 지나갔어.
안에는 초콜릿이 들어있습니다.
하, 하민이, 하민이가 이렇게 하면.
안에는 초콜릿이 있어요?
초콜릿 안에 꿀이 있어요? 꿀 안에 달달한 게 있어요? 달달한 게 안에 토,
무슨 소리야?
음, 방금 누구야?
몰라요. 보기만 해도 됐어. 오늘 복싱 영상 될 수도 있습니다.
나와라 포켓몬! 나와라 포켓몬!
거의 A급에서 B급 살짝 넘어가는 거 딱 올라가고 나머지 딱 보이더라고.
아, 안 나오네.
아, 티 보니까 조용히 하겠습니다.
형, 내 비밀이야.
아스무르 있어요. 아, 아, 더러워. 아, 더러워. 아, 안 고보. 보기만 해도.
어우, 무서워.
보기만 해봐, 진짜. 이래봬도 내가 복싱 선수야. 이래봬도 내가 복싱 챔피언이야.
거짓말.
진짜. 맨날 집에서 이하미랑 복싱하는데 막 내가 이겨. 이하미는 막 무기 써도 내가 이겨. 찐.
음. 아, 드, 아, 더러워.
<laughs>
사람들 더러워. 근데 핸드폰에서 입냄새 나.
야, 근데 벌, 야, 근데 벌써 칠 분 뭐야?
어.
왜 이렇게 많이 찍었지, 우리?
몰라.
깐초가.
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꾹꾹 꾹꾹 꾹꾹. 아, 이, 아, 얼굴 들어, 들어, 제발, 제발.
제발요.